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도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요청한 것이 받아들여져서 오늘 배를 타고 지중해를 건너 이태리 로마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던 중에 큰 풍랑을 만나게 되었고 그 풍랑 때문에 표류하게 되고 풍랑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들은 배에 있는 모든 화물을 다 바닷속에 던져 넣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것 가지고도 안 되니까 또 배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다 집어 던져 넣어요. 그러던 가운데 많은 고생을 하지만 하나님이 바울을 찾아오셔서 얘기해 주어요. 한 사람의 생명도 손상되지 않을 거야. 배와 화물은 잊어버릴 수 있어도 아무 생명인 아무도 생명의 손상을 입지 않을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그 말씀대로 됐다는 내용이 바로 이십칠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자가 사도 바울 곁에 오셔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지중해의 위기 가운데서도 주님이 동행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붙잡고 지금까지도 함께 하신 주님, 앞으로도 계속 쭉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동행의 달 마지막 주일 네 번째 주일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 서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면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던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그래. 자, 풍랑으로 인하여 심히 애를 씁니다. 너무 고통을 겪어요. 예. 그러면서 이튿날 유라굴로 광풍이 다가와서 오늘 하루를 고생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 날에는 이거 안 되겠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배에 있는 화물을 다 바다에 던져놔야 되겠다. 그들이 가지고 왔던 화물, 그들의 짐들 전부 배에 실어 놓았던 거를 자기 손으로 다 바다에다 던져 넣었습니다. 그 이유는 화물보다 자신들의 생명이 더 귀하기 때문에 화물은 잃어버려도 생명을 보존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화물을 다 집어 던져 넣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광풍, 특별히 이 지중해에서 일어나는 이 광풍을 유라굴로라고 그러죠. 예, 미국의 플로리다 그 동쪽에서 나, 불어오는 그 태풍을 그들은 허리케인이라고도 부르죠. 근데 오늘 이 유라굴로라고 하는 이 태풍이 일어난 거예요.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들은 더 이상 배를 조종할 수가 없게 되어지자 바람 부는 대로 밀려가는 대로 될 대로 되라 할 수밖에 없이 그냥 내 던져버리고 그냥 손을 떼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오늘 배에 있는 화물을 다 바다에 던져넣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던 것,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가서 많은 돈을 벌려고 했던 것, 그런 것들도 그들은 아낌없이 버릴 수밖에 없었으니 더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오늘날의 배도 간혹 가다 보면 이게 전복되거나 침몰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대의 상선들은 오늘날 배와는 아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열악하죠. 그래서 이런 큰 풍랑을 만나면 쉽게 전복이 되고 침몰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배의 무게를 줄이고 또 배의 무게의 중심이 위쪽에 배 위에 있기 때문에 많은 화물을 거기다 쌓았으니까 그거를 버려야만 돼요. 그래서 그 배의 중심을 낮추어야 됩니다. 자, 오늘날에는 배를 이렇게 침몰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배의 중심을 밑에다 두죠. 어, 그래서 어떤 풍랑이 닥쳐도 휙 흔들렸다가는 다시 오뚜기처럼 제자리에 서는 거예요. 오뚜기의 제일 밑에는 무거운 추가 있죠. 그래서 오늘 중심을 잡는 것처럼 배에도 이렇게 무게 중심을 아래에 두어서 이렇게 중심을 잡게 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ballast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ballast, 그래서 출항을 할 때 많은 짐을 실을수록 배 밑에다가 물을 꽉 채웁니다. 그래서 흔들려도 다시 복원되도록 하는 일은 이제 일을 하는데, 이 바닥짐이라고 불리어지는 이 배, 그 ballast를 넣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배는 가벼워서 기름값은 조금 덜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자칫하다만 금방 배가 전복되기 때문에 기름값이 더 들어도 그들은 배 밑에다 무거운 이 ballast를, 바닥짐을 넣게 되어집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에 흔들리지 않으려고 하면 세상에 환난이 오고 풍랑이 오고 핍박이 오고 기근, 적신, 위험, 칼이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길은 뭐예요? Ballast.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가장 중심에 있으면 중심을 잘 잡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리스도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쉽게 넘어져요. 쓰러져요. 아무리 화려하고 좋은 배처럼 만들어졌다고 해도 이 ballast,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지 않으면요, 이거는 금방 쓰러지는 거예요. 아무리 교회에서 훌륭한 직책을 가지고 있고 또한 칭찬을 받고 많은 사람이 그를 좋아한다고 해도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쓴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가는 우리 성도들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화물을 왜 던져버려야 돼요? 그렇게 아까운 건데. 그것은 화물이 때문에 무게중심 때문에 전복될 수도 있지만 이 화물을 배 위에다 실어 놨으니까 이게 배가 기우뚱하면 어떻게 돼요? 화물이 한쪽으로 우르르 쏠려져요. 그러면 어떻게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가니까 더 쉽게 배가 침몰되죠. 우리가 경험했던 것 아주 아픈 기억이 있죠. 세월호 사건. 배가 기우뚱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안에 실었던 차, 짐, 화물들이 한쪽으로 쏠리니까 어떻게 돼요? 배가 그냥 휘까닥 뒤집어지는 거예요. 자, 화물을 안 버리고 싶어도 그냥 배가 자꾸 광풍 때문에 흔들리니까 그것이 한쪽으로 막 쏠리고 이리저리 쏠리니까 사공들, 선주, 어, 선장은 어떻게 해요? 이걸 빨리 버리지 않으면 못 산다 해서 버리도록 한 것이에요. 레미제라블이라고 하는 그 소설을 써서 아주 유명한 빅토르 위고의 또는 다른 작품 중에 하나가 구십삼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구십삼이라는 작품은 프랑스 혁명을 배경으로 쓴 단편 소설인데요. 그, 그 책 속에 이런 예가 하나 있습니다. 이야기가. 한 배가 이제 항해를 해요. 그래서 항해하는 사람들의 생명도 지키고 화물도 지키기 위해서 그런 해적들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거기 대포를 하나 싣고 가는 거예요. 그 대포를 하나 싣고 가는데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풍랑을 만나 이 배가 휘뚱하니까 어떻게 해요? 묶어놓았던, 단단하게 묶어놓았던 대포를 묶어놨던 쇠사슬이 끊어진 거야. 그러니까 이 대포가 기우뚱거리면 어떻게 해요? 이쪽에 있다가 그냥 한쪽으로 확 쏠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가서 부딪히기만 하면 뭐든지 다 박살을 내는 거예요. 사람을 부딪히면 사람이 죽어요. 그러니까 그 대포를 붙잡기 위해서 그냥 사람들이 막 이리 몰려가고 저리 몰려가고 그걸 붙잡지 않으면 죽으니까. 다 배도 망가지고 침몰하게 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또 귀뚱하면 또 이쪽으로 대포가 쭈르르 또 밀려가고 그러면 또 그냥 그쪽으로 쫓아가야 되고 그 대포가. 자, 오늘 프랑스 대혁명을 배경으로 쓴 오늘 그 소설인 걸 볼 때에 아마 그 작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프랑스 대혁명이라고 하는 주변 사관 여건도 문제지만 오늘 내부의 문제로 인해서 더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대포를 쫓아다니면서 그걸 붙잡으려고 하고 다시 결박해 놓으려고 하는 그 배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우리가 우리를 진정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풍랑이 아니라 이 대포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이런 대포들이 우리 마음속에도 있을 수 있어요. 이게 통제되지 않고요. 이게 조절되지 않는 감정들, 분노들, 이런 것들이 이 대포처럼 그냥 다 부수고 망가뜨리고 우리를 요절낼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우리 가정에도 있을 수 있어요. 또한 이런 것들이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도 있을 수 있고요. 이게 여당 안에도 있고 야당 안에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 못 붙잡으면 난리 나는 거예요. 조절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자기를 지켜주는 것인 대포라고 할지라도 오히려 큰 피해를 가져오는 거예요. 이게 화물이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니까 그 그냥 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바다에 던져 넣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선장과 선주는 그들이 믿고 있었던 것, 그들이 소중하게 여겼었던 것, 이런 것들을 그들은 자기 손으로 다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그들은 그것보다 더 소중한 자기들의 생명을 건지기 위해서는 그거를 버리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으로 우리 한번 좀 보면요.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죄악을 책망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그랬어요. 너희가 두 가지 악을 행하고 있다. 첫 번째 악이 뭐예요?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걸 못 붙잡고 버려야 될 것을 못 버리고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이것은 우리를 위기와 환난과 어려움을 우리에게 빠지도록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혹시 이 시간에 말씀을 듣는 여러분 가운데 내가 꼭 붙잡고 있는데 그걸 못 붙잡고 있는 것 있으면 오늘 이 시간 붙잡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버려야 되는데 그걸 못 버리고 붙잡고 있는 것, 십자가 앞에 다 내어놓고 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죄는 뭐예요? 스스로 판 웅덩이를 의지하는 죄예요. 근데 그 웅덩이가 어떤 웅덩이인데 의지해요? 터진 웅덩이에요. 자, 웅덩이를 파놓아서 웅덩이 안에 물을 이제 받아서 그 물을 쓰는데, 왜냐하면 그 근동 지역에는 곳곳에 들판에다가 웅덩이를 파놓습니다. 그리고는 웅덩이에 우기 때 물을 받아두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곳에 가다 지나가다가 짐승들을 물을 퍼서 마시기, 좀 먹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죠. 급할 때 물을 사용하는데, 그래서 그 물이 안 새나가도록 웅덩이를 파놓고 거기에다가 뭐를 이제 회를 칠해 놓아요. 오늘날로 말하면 콘크리트를 이렇게 칠해 놓는 거예요. 시멘트를.
물 안 새게. 근데 그게 터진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물을 받아놓아도 그 다음날 가보면 물이 없는 거야. 근데 그거를 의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판 웅덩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그거를 의지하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레미야가 책망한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는 의지해도 의지할 우리를 구원할 수 없는 걸 붙잡고 있는 것이 있으면 그걸 내려놓는 시간, 그걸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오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잡고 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어떤 재미있는 실험을 했는데요. 벌과 파리에 대한 실험이었어요. 그래서 벌과 파리를 잡아서 병 속에 다 집어넣고 흰 병에다 집어넣고 그거를 뚜껑을 열어서 창가에 갖다 놓은 거예요. 이렇게 창가에 놨더니 벌은 거기서 그냥 죽고 말았고 못 나오고 죽고 파리는 기어나와서 살았어요. 그게 왜 그런가 그랬더니 벌은 파리보다 훨씬 똑똑하거든요. 그런데 벌은 죽었어요. 똑똑한 벌은 죽고 미련한 파리가 살아난 거예요. 그걸 실험한 사람이 보니까 왜 그랬나 보니까 벌은 잡아서 넣을 때 어디로 들어와서? 위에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살려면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되는 거야. 위로 날라야 사는 거야. 그러니까 병을 옆으로 놓았으니까 어떻게 돼? 위로 올라가야 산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막 그냥 날라서 병을 들이받는 거예요. 왜? 위에 들어왔으니까 위로 가야 사는 거야. 근데 파리는 뭐예요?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위로 날아가다가 이게 안 되니까 뭐예요? 옆으로 기어보자. 그게 옆으로 기어나가니까 나온 거야. 한 이 분 안에 나오더라는 거예요, 파리는. 근데 벌은 거기서 들이받다가 머리가 깨져서 뇌진탕으로 죽더라는 거예요. 이 실험에 대한 얘기를 제가 그래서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났어요. 자, 벌은 파리보다 파리가 있을 때 아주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얘기했을 거예요. 자기는 똑똑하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똑똑한 자기는 죽고 미련하다는 벌은 사, 파리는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의 사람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해서 자기 방법대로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사는 게 이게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요? 똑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가 슬기롭다고 하니까 예수님도 말씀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진리의 말씀을 슬기롭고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는 드러내심을 감사한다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우리의 지혜, 총명, 능력, 지식을만 의지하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은 큰 풍랑을 겪고 짐을 다 내던져 난리가 나는 거예요. 자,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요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날 동안 해도 안 보여요. 별도 보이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너무 이제 날씨가 흐린 거예요. 시커먼 구름에 많은 비바람 이런 게 치다 보니까 낮에도 해를 못 봐요. 밤에는 별도 못 봐요. 그러니까 낮과 밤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시간을 알 수가 없어요. 해와 달, 별을 다 볼 수 없으니까 뭐예요? 방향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아침에 해가 뜨면 동쪽에서 해가 뜨니까 오, 저쪽이 동쪽이로구나. 우리는 로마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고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밤에 북극성을 볼 수 있으면 아, 저쪽이 북쪽이니까 우리가 로마로 가려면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잖아. 근데 이게 밤이고 낮이고 시간도 모르고 방향도 알 수 없는 이런 형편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떻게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그래요. 따라합시다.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어떤 풍랑이요? 큰 풍랑이요. 풍랑만 해도 이건 문제인데 거기 앞에 크다는 게 또 붙어 있어요. 이게 더 큰 환난이에요. 근데 이게 큰 풍랑은 또 시간이 지나면 잠잠해져야 되는데 그대로 있었다는 거예요. 상황이 여전히 좋아지질 않고 있어요. 자, 자, 우리는 오늘 이 때에 따라 이와 같이 지중해에서 풍랑을 만나서 표류하는 오늘 이 바울의 일행과 같이 때로는 우리의 삶이 이럴 때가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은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풍랑이 일어날 거 다 알고 미리 얘기를 해 주었었어요. 가지 마라. 근데 선장과 선주의 말, 백부장은 듣고 또한 승객들이 갑시다. 아, 여기 이렇게 오래 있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머물러서 있다 가면 다 손해인 것 같았어요. 왜? 선장도 빨리 갔다 와야지. 선주도 빨리 갔다 와야 또 돈을 더 벌지. 백부장도 빨리 로마로 갔다가 데려다 주고 와야 또 자기도 자기도 쉼을 얻고 또 자기 생활에 돌아가죠. 승객들도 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머물러 있으면 유익이 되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근데 하나님은 이 길은 바로 큰 풍랑을 만난 위험한 길이라는 것을 바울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지 맙시다. 가면은 위태로워질 겁니다. 풍랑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도 오늘 선장과 선주, 백부장의 말을 듣고 그들은 출항을, 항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결국은 이런 일을 겪고 말게 되죠. 자, 이십일 절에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여러 사람들이 이제 오랫동안 먹지를 못해요. 왜 그랬을까? 아마 엄청난 큰 풍랑으로 인하여 멀미 때문에 못 먹을 수도 있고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화물을 바다에다가 거의 다 집어 던져 넣었기 때문에 이제 먹거리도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바울은 그때 얘기를 합니다. 진작 내가 하는 말을 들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했습니다. 뒤늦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걸 하고 후회하지 않는 우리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때 하나님 말씀 내가 들을 걸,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 할 걸, 이런 후회가 없는 오늘 복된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이 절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그래요. 따라합시다. 이제는 안심하라. 이제 안심해라는 거예요. 지금 죽을 고비를 겪고 화물을 다 던져놓고 기구를 버리고 돛을 내리고 그냥 할 수 있는 일 아무 없어서 그냥 되는 대로 가는 대로 내버려두고 있는데 갑자기 바울이 이제 안심해라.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그래요. 왜 이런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이십삼 절에 그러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자기 곁에 서서 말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왜 그 많은 이백칠십육 명 중에 왜 바울에게만 얘기를 했을까? 이십삼 절에 보면 그 답이 있어요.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그래요. 자, 바울은 자기가 누구에게 속했대요? 하나님에게 속해 있대요. 바울은 하나님을 어떻게 하고 있대요? 섬기고 있대요. 바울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바울에게 하나님이 살 수 있는 길을, 구원의 길을, 구원의 메시지를 오늘 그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기 바랍니다. 오늘 마귀에게 속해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마귀에게 속하지 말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 또 마귀를 섬기는 사람도 있지만 마귀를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어젯밤에 한 천사를 오늘 바울에게 보내주셨다는 이 말씀은 아주 우리들에게 엄청난 메시지를 줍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지금 어디로 보낸 거예요? 지중해에 엄청난 풍랑이 일어나는 현장으로 천사를 보낸 거예요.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려고 하면 어디든지 다 보낼 수 있다. 아니, 풍랑이 일어서 바울이 기도하는데, 야 바울 너 안 되겠어. 풍랑이 일어서 천사 내가 못 보내겠어. 풍랑 끝나면 내가 보내주마. 이러는 게 아니에요. 풍랑이 있으나 없으나 관계없어요. 풀무불 용광로가 뜨거우나 차나 관계없어요. 일곱 배나 뜨거워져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천사를 그곳에 보내고, 사자굴 속에도 하나님이 보내고, 애굽에도 보내고, 바벨론에도 보내고, 앗수르에도 보내고, 하나님은 못 보내실 데가 없다. 그런데 이 고대 사회에서 이 지중해를 누가 다스리고 있어요? 지중해를 다스리는 신이 있단 말이에요. 바다의 신, 해신이라고 그러죠.
자, 누굴까요? 포세이돈이에요. 포세이돈. 포세이돈은 바다의 신이에요. 이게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죠. 그래서 당시에 많은 그리스 로마 시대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오늘 또 성경이 기록된 사도행전의 시대에도 포세이돈이 지중해를 다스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중해를 다스리는 게 포세이돈이 아니라 누구요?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도 오직 하나님이 주관하고 하나님은 안 계시는 곳이 없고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시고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은 이제 안심하라 그래요. 안심하라고. 두려워 떨고 죽을까 봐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들을 향하여 안심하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왜? 이십사 절에도 그러죠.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느니라. 두 가지 얘기를 하나님 하는 바울아, 너 가이사 앞에, 로마 황제 앞에 가서 심, 저 재판을 반드시 받게 될 거야. 이건 뭐죠? 너 살 죽지 않을 거야 하는 얘기죠. 두 번째는 이곳에 있는 생명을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었다. 이건 뭐죠? 이들의 생명이 누구에게 달려있다? 바로 너에게 달려있다. 오늘도 우리는 바울 일로 인하여 이백칠십육 명이 살아난 것처럼 오늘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여러분 때문에 목장이 살고, 여러분 때문에 기관이 살고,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살고, 여러분 때문에 이 지역이 살고, 여러분 때문에 한반도가 사는 이런 영적 파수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는 자들을 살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처럼 살리는 바울과 같은 사람도 있고요. 때론 죽이는 사람도 있어요. 하버드 대학교 영양학 교수였던 진 메이어 박사가 쓴 글 가운데 이런 글이 있어요. 얄미운 남편 빨리 죽이는 방법. 어, 얄미우니까 아주 죽여도 빨리 죽여야 된다는 거야. 그게 어떻게 하면 되니? 하버드 대학 교수가 왜 이런 제목으로 썼나 했더니 아마 그 내용을 사람들에게 강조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가 몇 가지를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가 고기 요리에 백설탕을 매일 듬뿍 먹여라. 그러면 남편은 뚱뚱해질 것이며 지방간에 걸리고 심장병이 오고 당뇨병이 생겨서 빨리 죽을 거다. 또 두 번째는 음식을 짜게 만들어 먹여라. 그러면 심장병, 고혈압, 동맥경화증을 일으킬 것이다. 걷지 못하게 하라. 다리가와 허리가 약해질 것이고 뚱뚱해질 것이다.
커피와 홍차에 백설탕을 듬뿍 넣어 먹, 먹여라. 뼛속에 칼슘을 녹여내고 체질이 산성화될 것이다. 담배를 마음껏 피우게 해라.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폐암을 유발할 것이다. 매일 밤늦게까지 잠들지 못하게 하라. 수면 부족으로 인하여 만성 피로가 생겨 신경계, 순환계 장애가 일어날 것이다. 또 여행도 못하게 해라. 정신적 스트레스가 쌓이면 자율신경계와 호르몬계 변화가 변조가 생겨날 것이다. 또 늘 바가지를 긁어라. 스트레스가 차곡차곡 쌓여 몸과 마음을 망가뜨릴 거다. 이러면 얄미운 남편 빨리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공감하는 분들이 몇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씩 웃는 거 보니까. 예. <clears throat> 근데 우리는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 누굴처럼? 바울처럼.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바울, 바울처럼 죽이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 됩시다. 할렐루야. 예, 살리는 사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뭐예요? 죽을 영혼을 살리는 거 아니에요? 지옥 갈 영혼을 천국으로 보내는 거 아니에요? 마귀에 속한 자를 하나님 백성 만드는 거 아니에요? 옛 사람을 변하여 새 사람 되게 하려는 거 아니에요? 이건 뭐 살리는 거예요. 우리는 살리는 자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 안심해라고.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거짓이 없으신 분이요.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느나 있으나 거짓은 하실 수 없나니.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근데 거짓을 못 하신데 왜? 하나님은 성결하신 분이니까. 하나님이 거짓말을 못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자체의 성품이 거짓말을 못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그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 안심하라고. 그러면 뭐, 아니 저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지금 다 죽게 됐는데 무슨 뭐 안심을 하라는 말이 말이나 돼? 누구 놀리는 거야? 하고 바울을 두드려 팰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에 따라 말하고도 그걸 다 못 이루는 경우가 많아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얘기해놓고도 우리의 능력이 안 되고 환경, 여건이 안 돼서 그 약속을 다 못 지킬 때들이 있어요, 사람들은. 근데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안심하라 해놓고는 나중에 아이고 내가 잘 몰라서 얘기했어. 그 뻥이야. 이렇게 하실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 백부장의 말을 더 듣고 승객들의 말을 더 듣고 항해를 결정하고 나갔습니다. 그러나 큰 풍랑을 만났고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시간도 버리고 물질도 버리고 화물도 버리고 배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혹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풍랑을 만났거나 또한 많은 것들을 잃어버린 분들이 이 자리에 혹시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 결단을 하십시오. 오늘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혹시 풍랑을 만났을지라도 말씀에 순종하면 풍랑을 이기는 길이 열리게 될 줄로 믿고 오늘 이 시간 이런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중해도 다스리시고 지중해에 일어나는 풍랑도 다스리고 지중해 안에서 오늘 풍랑을 만나 두려워하는 사람 한 사람까지라도 그 작은 것 하나까지라도 관심을 갖고 위로와 평안을 주셨던 주님, 오늘 이 시간에 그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고 있고 온 세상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선장이나 선주나 백부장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분이십니다. 오늘 그분을 내가 믿겠다고, 그분을 더 의지하겠다고, 그분과만 동행하겠다는 결단을 하는, 고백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늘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처럼 오늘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축복의 통로와 도구로 존귀하게 쓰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